대한민국을 트롯의 열기로 물들게 한 그들이 있다. 미스터 트롯의 출연자들이 바로 그 주인공이다. 미스트롯이 끝난 지금 그들은 얼마의 출연료를 받고 있을까? 미스터 트롯 100인 안에 든 그들은 기본 300만원부터 시작한다고 밝혔다. 그리고 TOP 6 안에 든 정동원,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호중은 놀랍게도 행사비 1회당 2천만원 이상을 받는다고 밝혔다. 현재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 설운도 출연료가 1,000만원이라는 점을 비교하면 두 배나 많은 금액이다. 박현빈은 1,000만원이고 신유와 진성은 800만원 출연료를 받고 있다. 그들이 예능이나 방송을 통해 인지도가 더 많이 쌓인다면 기본 3천만원 이상까지 출연료가 인상될 수 있다. 실제로 그들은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그리고 숭화학당의 인기를 통해 날이 거듭될수록 인기가 쌓여가고 있다. 현재 코로나19로 인해 행사가 없는 상태이지만 그들의 잠재적인 출연료는 점점 쌓여만 가고 있다. 그들에게 가장 큰 돈을 벌게 해주는 건 당연 CF 광고다. 임영웅이 현재 CF계를 휩쓸다시피 하고 있다. 그리고 영탁은 자신의 이름으로 막걸리 내걸고 있다. 그 외의 출연자들도 활발한 광고 활동 중이다. 레전드는 정동원이다. 그는 자기 고향 하동에 마을을 이어주는 길 하나를 자기 이름으로 만들어버렸다. 정동원길을 보기 위해 많은 관광객이 찾아옴으로써 얻는 수익은 엄청난 걸로 알고 있다. 코로나19가 끝나는 상황이 보이면 그들을 섭외하기 위해 엄청난 공세가 펼치지 않을까 예측한다. 대한민국 행사비가 제일 높다는 아이돌 가수 여자친구가 받는 돈은 6천만원 선이고 마마무도 6천만원 선이 연료를 받고 있다. 값으로 매길 수 없는 가수도 존재한다. 방탄소년단이 대표적이다. 트로트는 1년 전까지만 해도 방송사에서는 홀대접을 했었다. 광고로 먹고 사는 방송사에선 트로트가 구매에 도움을 주지 못하는 장르라 생각해서이다. 하지만 미스트롯을 계기로 트롯에 대한 획기적인 마케팅을 통해 현재는 트로트계가 광고를 장악하고 있다. 생각의 전환이 이런 엄청난 효과를 줄지 누가 알았을까? 더불어 그들은 트로트 유튜브로 활동 중이며 임영웅은 90만 이상 구독자, 영탁은 30만 이상 구독자를 보유 중이다. 굳이 출연료를 받지 않더라도 끊임없이 여러 플랫폼을 통해 돈이 들어오는 파이프라인이 형성되어 있다.